한국의 무기 수출에 늘 관심이 많은 중국. 한국이 무기 수출을 할 때나 신무기가 개발되었을 때 언제나 중국 언론들은 이를 자세히 보도하는데요. 물론 그 결론은 비판으로 끝나지만 사실 그 속내에는 한국군이 취하고 있는 군사 전략에 대한 부러움, 그리고 더 나아가 모방하려는 속셈이 숨겨져 있습니다. 러시아 무기를 복제하고 한국의 전략을 카피하는 짝퉁의 나라 중국. 중국이 모방하고 있는 한국군의 전략은 크게 두 가지로 연합작전과 운용교육을 통한 영향력 증진입니다. 특히 최근 민주주의의 무기고로 성장하고 있는 한국을 유심히 살펴보고 있는 중국은 그에 상응하는 권위주의의 무기고가 되겠다는 포부를 밝히면서 반서방 진영 또는 중립국 국가들과의 합동연합훈련 빈도를 크게 늘려나가고 있는데요. 이 역시 한국을 의식한 결과라고 할 수 있습니다. 최근 외신 브이피케이는 새로운 민주주의의 무기고로서의 한국이라는 기사를 보도했습니다. 다음과 같은데요. 이십일 세기에 들어서면서 한국에서 생산되는 군사장비의 비중이 전 세계에서 급속히 커지고 있는데 특히 서방 진영에서 한국산 무기에 대한 신뢰도가 매우 높은 상황이다. 대표적인 수출 국가인 대한민국이 주요 군사장비 수출국이 된 것은 어찌 보면 매우 당연한 일이다. 곧 머지않아 한국은 전 세계에서 가장 큰 군수 수출국 중 하나가 될 가능성이 높은데 빠른 납기와 신뢰할 수 있는 품질은 한국을 방산 강국으로 도약시키고 나토와 서방 민주주의 국가들의 최우선 선택지가 되고 있다라고 하였죠. 특히나 한국산 무기의 대거 수출뿐만 아니라 최근 운용교육 및 연합훈련을 통해서도 그 영향력을 늘려나가는 한국인데요. 지난달에는 강원도 철원 포병여단에서 이집트, 호주, 폴란드, 한국 사 개국 군이 모여 삼 주간의 훈련을 실시하였습니다. 해당 사국은 모두 케이 나인 자주포를 운용한다는 공통점이 있는데 아프리카, 오세아니아, 유럽, 아시아 국가 모든 곳에서 운용되는 케이 나인의 위엄을 볼 수 있죠. 개최국이자 운용교육자인 한국군은 수년간 익혀온 케이 나인 자주포 운용 노하우를 호주, 폴란드, 이집트 장병 열네 명에게 전수해 주었습니다. 육군본부 관계자는 방산업체가 가르쳐줄 수 있는 케이 나인 운용법이 자동차 운전으로 치면 면허시험장에서 하는 오토매틱 운전급이라면 군은 보다 실전적이고 전문적인 도로주행, 스틱 운전급 운용법을 알려줄 수 있다면서 이번 교육의 의의를 말해주었죠. 한 폴란드군은 직사 연발 사격은 생각조차 못했다면서 한국군에 감사의 뜻을 전한다고 하였습니다. 또한 비슷한 시기 강원 인제군 육군과학과 전투훈련장에서는 한미 유에이이 삼 개국이 모여 십일 일간 일정으로 연합훈련을 실시했는데요. 한국에서 열린 연합훈련에서 한국군 여단장이 미군과 유에이군을 직접 작전 통제함으로써 삼 국 군사교류와 협력관계를 증진하는 좋은 기회가 되었습니다. 이처럼 흔히 볼 수 없는 특수한 조합들은 모두 한국이라는 지리적 특성과 한국산 무기 운용이라는 공통점으로 이루어진 것인데요. 즉 한국이 러우전 이후로 주요 방산 수출국이자 핵심 동맹국으로 떠오르고 있는 현실을 반영하게 된 것입니다. 중국 매체 역시 이러한 한국의 영향력 제고에 관심을 기울이고 있는데요. 중국 매체 화시아는 최근 한국은 나토의 탄약고가 되었고 협력 작전이 점차 구체화되고 있다는 기사에서 이천이십이 년 유럽 지역 분쟁이 발생한 이후 나토는 한국으로부터 여러 차례 탄약을 구매해왔고 양측 간 무기 거래도 점점 많아졌다라고 하였죠. 그러나 역시 마무리는 한국이 나토의 탄약고 역할을 하다 보면 한국도 개입해 결국 불타버릴 수도 있다라는 짱증서로 끝났지만요. 이렇게 비판하고 있는 중국은 아이러니하게도 한국을 모방하려고 애쓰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 러우전쟁 이후 지역 패권 필요성을 느끼고 러시아와 긴밀한 관계에 있던 국가들이 권위주의 일국가로 성장한 중국 진영으로 편입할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또한 일대일로 사업이 경제적 협력을 넘어서서 군사 안보적 협력을 위한 플랫폼으로 발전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중국 역시 이러한 기회를 살려 권위주의 국가의 무기고가 되고자 하고 있죠. 그러나 중국의 이러한 노력은 현재 역효과가 나고 있다는 분석입니다. 한국이 미국, 호주, 중동, 나토 등과의 연합을 하는 상황이라면 중국은 오직 아프리카 국가들을 대상으로 협력을 늘려나가고 있는데요. 이는 유럽은 말할 것도 없고 현재 남미와 동남아시아에서 영유권 분쟁으로 인해 반중 감정이 거세지고 있는 상황이라 아프리카만이 중국이 협력할 수 있는 사실상 유일한 국가가 되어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최근 중국은 탄자니아와의 연합작전을 공개하면서 대대적으로 자국의 영향력을 어필했습니다. 마치 한국이 추진하고 있는 다양한 국가와의 연합훈련을 저격이라도 하듯 말이죠. 그러나 실상은 연합작전이라고 부르기에 상당히 민망한 수준이었는데요. 함께 보시죠.
我叫邹青宇，毕业于陆军步兵学院，入伍以来一直从事陆战专业。在此次和平团结二零二四联演过程中，我奉命担任临检拿捕行动小队的队长。
我叫中伟卡托托，来自坦桑尼亚，我在学习呃中国四年了。
在此次搜捕过程中，难点最大的是对于舰艇的攀爬，因为商船和小艇都是相对运动的，在过程中我没有任何的保护措施，唯一可以依靠的就是我们过硬的技战术技能。同时，考虑到我们是和坦方队员混合编组，在沟通过程中也是存在一定的困难。我们在行动沟通之前，提前对专业的军事英语进行了强化学习。在训练后期，我们通过一个眼神、一个指令或者一个简令，就可以顺利完成默契配合。在联训过程中，坦方队员身上有一种对学习抱有认真且质疑的态度的一种求知欲，让我很钦佩。
一组已控制货舱，二组已控制船员，请求立即上报。立即上报纸。明白。
都说音乐无国界，我觉得军人之间的技战术交流也是没有国界的。
可以跟中国人还有我们的国家的人，他们可以在打篮球，别人在聊天。
最喜欢哪个城市？
我来呃上海。上海。所以我我我觉得我们的关系非常好。
你好，你好，
중국의 이러한 노력들은 오히려 역효과가 나고 있습니다. 현재 탄자니아 국민들 사이에서는 반중 시위가 한창 벌어지고 있기 때문이죠. 탄자니아 역시 중국의 일대일로 폐해를 직접 경험한 국가인데요. 신임 마구풀리 대통령 취임 이후 사업비 총액 약 백억 달러에 이르는 바가모요 항구 개발 사업을 취소했는데 해당 사업의 계약 조건은 탄자니아가 중국으로부터 약 백억 달러를 대출받아 진행하면서도 구십구 년간 중국의 항구를 조차해주고 정당한 권리도 주장할 수 없는 것이었습니다. 그냥 약탈인 것이죠. 그리고 개발 사업은 중국 기업과 중국인 근로자들이 독점하고 항구 개발의 경제적 효과에 대해서도 많은 의문이 제기되는 사업이었습니다. 당시 존 마구풀리 탄자니아 대통령은 술 주정뱅이나 받아들일 조건을 중국 정부가 내밀었다며 뭐 이런 놈들이 다 있냐는 반응이었죠. 또한 백억 달러를 원조받은 탄자니아는 정권이 바뀐 뒤 확인해보니 십오억 달러만 남아있던 것으로 확인되어 사업은 제대로 추진하지도 못하고 돈만 갚아야 되는 악순환이 이어졌습니다. 또한 최근 동남아시아에서의 일대일로는 완전히 실패로 끝나버렸는데요. 최대 핵심국이었던 필리핀이 일대일로에서 탈퇴하면서 확실한 서방 노선을 타게 되었는데 최근 호주에서 열린 피치블랙 공군 연합훈련에서 필리핀은 사상 처음으로 참가하였고 여기에 한국산 전투기인 에프에이 오십을 직접 비행해 서방 진영 훈련에 참가했습니다. 또한 필리핀은 자국의 섬들을 미군에게 개방하면서 중국의 남중국해 야욕에 대응하고 있는데 그에 상응하는 대가도 미국에게 받고 있는 상황이죠. 이러한 행보는 동남아 국가에게 끼치는 영향이 상당합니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동남아시아 국가들은 친중 정책을 취하는 모습을 보였지만 일대일로 폐해, 남중국해 야욕, 중국산 무기 결함 등 중국의 사기 전략이 들통나면서 확실히 선을 긋게 되었죠. 이처럼 중국이 사기와 약탈의 이미지로 굳어지고 있다면 한국은 신뢰와 공존의 이미지로 굳어지고 있습니다. 최근 한국산 무기를 도입하면서 퍼레이드 전면에 내세운 폴란드에서는 한국의 빠른 납기에 고마움을 느끼며 호평하는 기사를 보도했습니다. 폴란드 매체 더블유피는 폴란드 전차 부대의 핵심, 한국산 전차들이 곧 더 많이 배치됩니다 라는 기사를 보도했는데요. 케이투 전차의 제조업체인 현대로템은 단 이십일 개월 만에 사십육 대의 케이투 전차를 납기 완료하여 기록적인 속도를 보여주었고 내년까지 백팔십 대의 케이투 전차 납기를 완벽하게 성공하겠다고 공표하였습니다. 이러한 납기에는 사실 한 가지 비밀이 있었는데요. 현대로템과 현대로템 직원들의 숨겨진 노력들이 있었습니다. 김희정 현대로템 책임 매니저는 전 세계에서 전차 양산 체계를 갖춘 곳은 한국이 유일하다라면서 확실한 납기를 맞추기 위해 현대로템은 케이투 제작 인력을 충원하고 제작 라인을 늘리고 있다라고 했습니다. 특히 공장 내 잉여 공간을 제작 공간으로 바꾸고 수시 채용을 통해 급격히 늘어나는 물량에 대응하고 있다고 전했는데요. 여기에 현대로템의 주력 제품인 열차 제작 인력도 전차 제작 부문으로 투입까지 하는 초강수를 두면서 납기 준수에 대한 엄청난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이러니 신뢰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한국은 이러한 신뢰를 바탕으로 세계 사 위의 방산강국이자 민주주의의 무기고 세계 평화의 중지자가 되고 있습니다. 결국 중국이 하는 것 반대로 하니 성공하네요. 오늘의 한줄평.
The scam called China.
이상으로 리얼리즘이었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현명하고 지혜로운 여러분의 의견을 지금 댓글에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